자, 어, 오늘은 오늘은 진리의 진리의 세 가지 특성이 있다고 했지. 음, 진리는 세 가지 특성이 있다고 했어. 첫 번째가 뭐지? 진리의 시간성. 진리는 옛날하고 지금하고 다르다는 거야. 그치? 음, 그다음에 또 뭐지? 진리는 진리의 공간성은 미국 미국 진리나 한국 진리, 미국 진리하고 한국 진리가 어, 다르다는 거야. 그치? 지역에 따라 다르다는, 다르다는 거지. 시간의 공, 그걸 공간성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시간의 개별성. 시간의 개별성은 진리는 이 사람에 따라 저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진리는 각 개인에 의해서 창조된다고 얘기했었지. 그래서 이번 논술은 진리의 시간성, 개별성에 대해서 우리 생각해보자. 약간 공간성도 약간 있겠지만, 지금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을 썼는데, 군주론은 그 왕 한 사람을 위한 책이지. 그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왕으로서, 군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왕한테 음, 알려준 이야기다. 그러니까 그 이 군주론은 어, 이 군주론이 진리 맞, 맞는다고 한다면 누구에게? 개별성은 왕에게, 그다음에 시간성은 한 오백 년 전 왕권 시대에, 그렇지? 음. 그다음에 공간성은 그쪽 지역, 그러니까 약간 유럽 쪽이 되겠지? 유럽 쪽 공간. 근데 공간성은 뭐 그때 한 오백 년 전만 해도 뭐 한국은 조선시대였지. 조선시대나 조선시대나 그 유럽 시대나 다 왕권 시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간성은 아닐 수도 있어. 아무튼 어, 진리의 시간성과 개별성에 따라서 어, 진리가 어떻게 다른, 다르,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이 말은 군주한테는, 왕한테는 해석 맞는 말이지만 그 밑에 시민들, 백성들한테는 말이 안 되는 얘기겠지. 그리고 옛날 왕권 시대 오백 년 전에는 맞는 얘기지만 현대 시대에서는 절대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될 거야. 그래서 진리의 시간성, 공간성, 개별성에 대해서 우리 생각해보는 시간을 마키아벨리 군주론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자. 자, 이게 어, 이야기가 세 개의 이야기가 나와. 세 개의 이야기를 어, 한번 정리해보자. 이백팔십육 쪽으로 우선 가서 문제부터 먼저 볼게. 문제를 풀려면, 논술 문제를 풀려면, 글쓰기를 하려면 당연히 문제부터 봐야지. 자, 제시문 일. 제시문별로 각각의 의미를 긍정적으로 오백 년 전 얘기라서 지금 현대사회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잖아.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도 어, 이건 뭐 그래. 우리도 우리 현대사회에도 써먹을 수 있을 거야. 아주 좋은 교훈이야 라고 이렇게 재해석해보고, 그리고 한 개 문제점 비판해. 아, 이거는 오백 년 전 이야기라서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절대 사용할 수 없다. 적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현대사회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면으로 한번 마키아벨리 이야기를 해석해보고 설명해보고, 그리고 아 이거는 현대사회에서는 절대 적용, 적용해서는 안 돼 라는 관점으로 설명해봐. 같은 이야기 제시문별로 어, 어떤 부분은 현대사회에 적용할 수 있고 어떤 부분은 현대사회에 적용할 수 없음을 이야기 설명하면 하면 되는 거야. 음, 어렵지 않지? 음. 자, 각 이백 자로 하면 된다. 백 자, 백 자씩 하면 되지. 백 자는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부분, 나머지 백 자는 문제점. 이백팔십삼 쪽인가? 자, 보자. 그런데 싸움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음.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중 하나는 도리에 의한 것이며, 도리, 도덕이지, 도덕, 도덕적, 윤리적. 도리는 도덕적, 윤리적 방법을 말하는 거야. 도리, 도덕적, 윤리적 방법. 도덕적, 윤리적 방법. 거기 저기 옆에다 적어놔. 도덕적, 윤리적 방법. 도리, 도리는 도덕적, 윤리적 방법을 말한다. 하나는 도리에 의한 것이며 다른 하나는 힘에 의한 것이다. 하나는 도리, 하나는 힘. 싸움에는, 그치? 싸움에는 힘으로 눌러야 이기는, 눌러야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도덕과 윤리에 의해서 싸우는 방법이 있고. 전자, 전자는 뭐지? 도리에 의한 것이지. 인간 본연의 길이고, 후자는 본래 야수, 동물의 짓이다. 대개의 경우 첫 번째 방법만으로는 부족하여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방법을 원용, 사용해야 한다. 적용해야 한다. 원용은 적용 또는 사용을 말하는 거야. 첫 번째 방법이 뭐지? 전자지. 도리에, 도리에 의한 방법. 도리에 의한 싸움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뭐지? 후자의 방법. 힘에 의한 싸움 방법. 즉, 군주는 야수성과 인간성을 교묘히 구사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점에 관해서 옛 저술가들은, 옛 작가들은 군주들에게 의적, 동화적 방법으로, 의적 방법으로 일깨워주고 있다. 예를 들면 이 저술가들은 아킬레스를 비롯한 많은 고대의 영웅들이 반인반수인 키론에 의해서, 반인반수가 뭐지? 반은 인간, 반은 짐승. 키론이란 사람에 의해서 반인반수에 의하여 양육되고 교육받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영웅들은 반은 인간, 반은 짐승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여기서 반인반수를 훈육자로, 교육자로 내세운 것은 군주란 왕이야, 왕. 우리 보통 사람은 해당되는 게 아니다. 그치? 왕이란 이런 양면의 기질을 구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이 중 어느 한쪽을 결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군주의 자리를 오래 유지할 수 없음을 말한 것이다. 이처럼 군주란 야수의 성질을 배울 필요가 있는 것이지만 이런 경우 특히 여우와 사자의 성질을 동시에 갖추어야 한다. 알겠지? 그것은 사자는 책략의 함정에 빠지기 쉽고 힘만 세고, 그치? 꾀가 없지? 힘에 있어서는 여우가 늑대를, 어, 힘에 있어서는 여우가 늑대를 당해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자, 여우와 사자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야. 어떤 야수의 성질 중에서. 함정을 알아차리면은 여우라, 여우라야 하고, 늑대의 혼, 그러니까 반역자들이지. 어떤 어, 나쁜 의도를 가진 국가에 해를 끼치는 그런 자들이지. 늑대의 혼을 빼려면 우리는 사자라야 한다. 그저 사자의 용맹만 내세우는 자들은 졸렬하기 이를 데 없다. 근데 야수의 성질 중에서 여우의 성질, 되게 교묘하고 책략을 잘 쓰고 좀 비, 비열하지만 어, 일이 되도록 이렇게 함정을 파거나 하는 것도 서슴지 말아야 한다고 하고 있다. 자, 제시문 일을 이백 자로 긍정하고 또 비판해봐. 자, 시간은 오 분 안에 한다. 어떤 면에서는 이거는 긍정, 현대사회에서도 긍정적이고, 어, 이런 면에서는 현대사회에서는 절대로 적용할 수 없다. 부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이백 자로 작성한다.
자, 다 됐지? 음. 자, 다 한 사람은 어, 넘어가고 다 못한 사람은 다 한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간다. 자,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무릇 훌륭한 군주는 신의, 약속이지. 신의를 지켜 도리어 자기애가 군주에게 해가 돌아올 경우 또 약속을 맺던 당시의 동기가 이미 없어졌을 경우에는 신의를 지키지 않아도 않을, 안, 지키려 하지도 않을 뿐더러 또 신의를 지켜서도 안 된다. 어? 약속을 지켜서도 안 된대. 음. 그게 해가 되게, 해가 된다면 약속을 지키면 안 된다는 거야. 신의 약속을. 군주한테, 왕한테 해가 되면 국가가 위태로워지고 그러면 국가가 혼란에 빠지기 때문에. 지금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국가 측면에서, 군주 측면에서 쓴 책이잖아. 그래서 사실은 이 책의, 이 책은 군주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야. 그치? 옛날 중세 시대에서 군주가 만약에 밀려나면 굉장히 사회가 혼란스러워지지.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고 사회 혼란 속에서 백성들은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군주 자신의 안위, 안전도 중요한 일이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군주로서 약삭빠르지 않고 여우처럼 힘을 사용해서 남을 억누르지 못해서 반란이 일어나거나 다른 나라의 국가의 침입을 받아서 그 나라의 속국이 된다면 백성들은 노예가 되거나, 그치? 굉장한, 굉장한 어려움을 겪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군주, 왕은 좀 비열하고, 어, 비열하고 좀 도덕적이지 않지만 어, 자신의 힘을 약화시키는 어떤 것도 어, 허락해서는 안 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다. 자, 물론 이런 가르침은 만인이 선하다는 가정 밑에서는 있을 수 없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착하다면 뭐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거야. 그렇지? 왕도 착해져도 되는 거야. 근데 이, 이 세상 사람은 다 착하지 않아. 그렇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국가를 배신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나라를 침범해서 속국을 만들고 노예화시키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비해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러나 인간은 사악한 존재로서 당신에 대한 신의를 충실히 지켜주지 않는다. 음, 인간은 사악한 존재야. 그렇지? 따라서 당신도 그들에게 신의를 지킬 필요가 없다. 게다가 군주에게는 신의의 불이행도 합법적으로 정당화할 기회가 얼마든지 있는 법이다. 그렇지? 뭐 약속을 해놓고 약속을 안 지키면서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전쟁을 위한 뭐 전쟁을 위해서 뭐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핑계를 대면서 합법적으로 약속 불이행을 정당화할 수 있는 거지. 이 점에 관해서는 근래에 있었던, 근래는 오백 년 전 이야기겠지. 예를 무수히 들 수 있다. 군주의 불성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평화협정이 파기되고 효력을 잃었던가. 불성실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지. 또 여우의 기질을 잘 구사한 군주가 가장 큰 번영을 누린 군주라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여우의 기질로 교묘히 분장할 줄 알아야 하며 이것은 절대로 필요하다. 이는 이렇게 약간 위장이 필요하다는 거야. 위장의 기술도 완전히 터득하여야 한다. 더구나 인간이란 극히 단순하기 때문에 목전의 필요성에 의해서 움직여지기 쉽다. 이렇게 백성들을 움직이기 쉬운 거야. 그래서 속이려 들면 얼마든지 속게 마련이다. 그래서 백성들을 속이면서까지 왕권을 강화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자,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 현대사회에도 도움이 되는 교훈, 아니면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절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지 이백 자로 오 분 동안 작성해본다. 자, 다 했지? 다 못한 사람은 계속하고 다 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간다. 자, 동영상 스톱 시키고 답안을 작성한 후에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 다 한 사람만. 자, 세 번째 이야기다. 음. 자, 세 번째 마지막 이야기다. 요컨대 군주는 이미 말한 바 있는 인간의 여러 가지 장점을 모두 갖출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도 갖추고 있는 것처럼 보일 필요는 있다. 그런 척하라는 거야. 아니, 솔직하게 말한다면 좋은 성품들을 갖고 그 이 성품들을 행동으로서 지킨다면 정말 행동으로 착한 사람이 되는 거지. 이것은 도리어 해로운 일이다. 군주가 왕이 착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착하면 국가의 재정이 없어지고 어, 군주의 권위가 떨어지고 군주가 군주의 재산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군주의 힘이 약해지고 그러다, 그러다 보면 나라가 망하고 그러다 보면 그게 백성의 백성의 불행으로 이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다만 이런 성품들을 존중하는 것처럼 위장하는 는 유익한 것이다. 그런 것처럼 하라는 거야. 즉 자비심이 많다든가 신의가 두텁다든가 믿음이지, 인정이 있다든가 표리 표리 부동하지 않다든가 정직한 거지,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거지, 겉과 속이 다르지 않다든가 경건하도록 경건하다든가 이렇게 믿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거야. 실제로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한다. 실제로 표리부동하고 하지 않다거나 경건하, 경건하거나 뭐 솔직하거나 뭐 마음씨 좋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동시에 이런 성품과는 전혀 반대의 자세도 취할 수 있어야 하며 또 그럴 수 있다는 자신을 평소부터 갖고 있어야 한다. 어, 자신이 악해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알겠지? 악해질 수 없다면 군주라 할 수 없다. 그런 얘기지. 무릇 군주라 하면 특히 새로운 군주인 경우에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까 선생님 얘기한 거지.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의를 저버릴 줄 알아야 하며 자비심도 버리고 인간미를 잃고 반종교적인 행동도 때때로 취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을 생각해 두어야 하겠다. 즉 대중에게 선한 인간으로, 인간으로만 통하려고 생각한다면 선한 인간 안 된다는 거야. 잘못된 일이다. 선한 인간은 잘, 아예 잘못된 일이래. 따라서 군주는 문명의 변화, 사태의 변천에 따라 자유자재로 행동할 줄 알아야 한다. 어떨 때는 선하게, 어떨 때는 악하게. 또 앞에서도 말한 바와 같이 될 수 있으면 선의 길에도 길에서도 떨어지지 말아야 하겠지만, 음, 뭐 당연히 그렇지. 아무리 군주라고 하지만 음, 선한 선의 길에서도 음, 선의 길을 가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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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지. 그러나 필요할 때는 악의 길에도 서슴지 않고 발을 들여놓을 줄 알아야 하는 거야. 그래야지만 국가와, 국가와 민족을 지키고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국가와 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거야. 자, 알겠지? 자, 세 번째 단락도 현대사회에서 어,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설명해보고, 오백 년 전에는, 오백 년 전에는 적용됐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절대로 적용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것을 또 음, 한 가지 찾아서 설명하면 된다. 자, 음, 오 분 안에 작성한다.
자, 다 됐지? 음, 다 되면 다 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가자. 다음은 어, 문제 이 번이다. 다음은 그 위에 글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논술하시오. 단, 이 글의 주장이 오늘날 갖는 의의와 한계를 숙고하여 의미를 재해석하거나, 그러니까 긍정적인 의미를 만들어 보거나 문제점을 비판하는 내용을 포함시켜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논술해봐. 육백 자니까 어, 어떤 마키아벨리 군주론 이야기, 제시문 가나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일, 이, 삼, 제시문 일, 이, 삼을 긍정적인 측면 삼백 자, 부정적인 측면, 문제점 삼백 자 이렇게 작성하면 된다. 자, 작성 시작해. 작성 시간은 십 분이다. 작성 시간 십 분. 자, 다 했지? 음. 다 한 사람만 넘어가고 다 못한 사람은 십 분 동안 다 작성하고, 십 분에 다 못해도 괜찮아. 자신의 글쓰기 능력은 어떤 사람은 한 시간 걸릴 수도 있겠지? 초, 처음 글을 쓴다면 한 시간을 걸려서라도 다 쓰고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간다. 알겠지? 다 쓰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안 돼. 자, 다음은 음, 다 쓴 사람만. 다음은 우리 어, 인문고전 읽어보자. 아라비안 나이트야. 아라비안 나이트. 자, 이거는 페르시아 이야기지. 페르시아의 샤리야르 대왕, 샤리야르 왕이 있었는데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게 됐어. 불륜이 뭐지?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와 어, 바람을 피운 거지. 아내의 불륜을 알게 되어서 여자가 다 싫어졌어. 그래서 어, 그 복수한답시고 새로운 왕비를 들인 다음에 그날 죽여버렸어.
자기 왕비에 대한 복수로. 그래서 이 주인공이지 셰라 라, 셰, 셰헤라자드는 셰헤라자드는 학살을 막기 위해 일부러 왕과 결혼하여 왕을 설득하기 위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었지. 다양한 이야기를 쏟아내는 아내의 이야기 솜씨에 감탄한 왕은 샤리아르 왕이지. 낮에는 나라 일을 보고 난 후 밤에는 이야기를 들었지. 그래서 천일 야화 이렇게 된 거지. 밤 이야기. 물론 셰헤라자드가 한 이야기는 그녀의 창작 이야기가 아닌 서아시아 지역에 구전되던 이야기, 그리스 문학 일리아드의 영향을 받은 이야기, 이것들이 많은 거야. 무려 천일 일 동안 이야기를 듣던 왕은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누그러져 학살을 중단했고 어, 자신의 아내와 아들과 행복하게 살다가 죽었다고 한다. 아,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어, 천일 야화니까 굉장히 긴 것도 있지. 이게 뭐 유명한 얘기, 뭐 이런 유명한 얘기들, 알라딘과 요술 램프 이런 것도 유명하고, 알리바바와 사십, 사십 인의 도둑 이것도 유명하지. 하늘을 나는 양탄자 이것도 유명하고, 음, 뭐 이런 것도 이런 것들이 많이 유명하지. 자, 여기서 고전 읽기 보자. 첫 번째, 읽고 싶은 이야기 세 가지를 선정하는 거야. 알겠지? 세 가지. 아라비안 나이트 이야기 길진 않아. 한 이야기, 한 가지 이야기가 길진 않으니까 세 가지 이야기를 선정해서 각 이야기별로 세 명의 특징, 각 이백 자지, 토탈 아홉 명이 나오겠다. 자, 등장인물 중심으로 줄거리를 각각 이백 자로 토탈 육백 자가 되겠지. 아라비안 나이트의 세 가지 이야기에 흐르는 정신, 세 가지 이야기별로 각각 교훈을 찾아내봐. 세 가지 교훈이 나오겠지. 각 백 자니까 삼백 자가 되겠다. 이거는 육백 자가 되겠지. 각 이백 자, 총 육백 자. 기간은 이 주다. 시간 맞춰서 과제를 한다. 자, 여기에 답이 여기, 여기 독서노트에 작용을, 작성을 하면 돼. 문제 일 번 답안 여기에. 문제 이 번 답안은 여기에. 문제 삼 번 답안은 여기에 작성하면 된다. 그치? 자, 여기까지가 독서노트 이야기야. 우리 작성 다 하면 서로 발표하고 토론하고 선생님한테 첨삭받고 그렇게 하면 된다. 자, 그러면 Summary. 이번 단원에서 우리는 우리 지알피 관점, 우리 꿈을 위해 D는 자기개발, 사람관계, 자기철학 이 관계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았고, 니체 반시대적 고찰에서 어, 자기 자신, 진짜 나에 대해서, 참 나에 대해서 생각해봤다. 이거 주제 토론에서 어, 참과 진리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봤고, 그리고 천자문 명진보감. 그리고 오늘 어, 군주론 마키아벨리 공부하면서 어, 진리의 세 가지 특성, 시간성, 공간성, 개별성에 대해서 고려해봤어. 그리고 독서노트, 어, 고전 읽기는 아라비안 나이트다. 자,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마지막 정리다. 백 자 정도로 두세 줄로 참과 진리에 대하여 어, 자신이 생각한 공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봐. 백 자, 두세 문장이다. 중요한 걸 정리하면 되겠지. 자, 오 분 안에 정리한다. 자, 다 했지? 우리 마지막에 짧은 문장으로 하나, 짧은 문장 하나 공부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자. 짧은 문장, 다음 페이지. 이건 쓰는 거 아니야. 그냥 잘 생각해봐. 위대한 철학을 부수고 또 부순다. 진리는 부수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철학도 부순다. 진리의 힘이다. 자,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